어른이 된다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다. 어느 새벽 평소 무심코 지나쳤던 부모님의 피로한 얼굴을 마주할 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 커피포트를 들고 웃으시는 아버지의 주름진 손, 새벽 출근길에 구부정해진 어머니의 등. 이 작은 순간들이 어른의 무게를 전한다. 청소년기의 자기중심적 시선을 넘어 타인의 노동에 공감하기 시작하는 첫걸음이다. 동생의 시험 결과에 던진 무심한 한마디, 다음엔 잘하면 되지가 상처가 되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된다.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은 말 한마디의 무게를 깨닫는 것이다. 과거엔 즉흥적인 위로만 했지만 이제는 상대의 입장에서 진지하게 고민한다. 타인의 감정에 닿기 위해선 공감보다 먼저 침묵이 필요함을 배운다. 첫 아르바이트 월급에서 세금이 빠져나가는 걸 보고 충격을 받는다. 부모님이 매달 내던 공과금 영수증을 유심히 보며 당연하던 것들이 모두 누군가의 책임이었음을 깨닫는다. 어른의 세계는 모든 것에 값이 매겨져 있다. 청춘의 무관심이 현실의 숫자들로 변환되는 순간 그들은 비로소 사회적 존재로 성장한다. 어린 시절 꼭 껴안고 자던 곰인형이 이제는 침대 한구석에서 초라해 보인다. 아버지가 사준 동화책을 정리하다가 추억과 현실 사이의 괴리를 마주한다. 어른이 된 것은 아무것도 잃지 않는 게 아니라 잃어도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유년의 물건들은 이제 더 이상 편안함이 아니라 성장의 증표가 된다. 약국에서 할머니의 약을 조제하던 중 이분 딸이에요? 라는 질문을 받는다. 네, 딸입니다. 라고 대답한 자신의 목소리에서 어른이 된 실감을 느낀다. 어른이 된다는 건 눈물을 참는 게 아니라 흘릴 가치를 아는 것이다. 모든 일상의 문장들이 쌓여 하나의 성숙함이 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성장의 완성을 마주한다.